산업은 매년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기술을 개발해야 할지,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고민하게 되죠. 이럴 때 기술 개발의 길잡이, 바로 중소기업 전략기술 로드맵을 만나보세요. 중소기업 전략기술 로드맵은 연구개발 역량이 부족한 중소기업에게 유망 기술과 미래 신성장 아이템을 제시합니다. 이를 통해 중소기업의 미래 먹거리를 발굴하고 지속적인 기술 개발을 위한 가이드라인 역할을 하죠. 또한 중소기업 전략기술 로드맵은 3년간의 유망 제품과 서비스는 물론 필요한 미래 기술까지 상세히 안내하는 기술 이정표입니다. 뿐만 아니라 국내외 기술 동향, 정책, 시장 현황, 특허 정보까지 모든 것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올해는 미래혁신 선도, 탄소 중립 이행, 성장 동력 고도화, 신디지털 전환이라는 4대 테마에 따라 39개 분야를 선정하였으며 선정된 분야에 대해 218개의 전략 품목과 737개의 핵심 요소 기술을 제안하고 있어요. 분야별 중복성을 해소하고 전략성을 강화하기 위해 우주항공 분야를 우주와 첨단항공 분야로 각각 분리하고 AI와 빅데이터 분야는 AI 분야로 통합했습니다. 특히 올해는 로드맵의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 전략 분야별 산업구조도, 중소기업 R&D 투자 동향 분석, 전략 품목 및 핵심 요소 기술 정의서의 체계성 강화 등 중소기업을 위한 다양한 정보를 새롭게 추가했습니다. 먼저 전략 분야별 기술과 시장 흐름을 시각화해 중소기업의 전략적 방향성을 제시하는 산업 구조도가 포함되었습니다. 또한 최근 3년간의 정부 R&D 투자 동향을 통해 정부의 집중 투자 영역을 검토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전략 품목과 핵심 요소 기술 정의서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기술 분류 체계를 추가해 품목과 기술의 구분을 명확히 하고 각 기술의 단계별 목표의 TRL 단계를 반영해 체계성과 실효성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중소기업 전략기술 로드맵은 R&D 준비와 추진 과정에서 큰 도움을 줍니다. 중소기업의 R&D 목표와 전략, 수요, 기술 발전 방향에 대한 명확한 정보를 제공해 효율성을 높이고 중소기업 수준에 맞는 기술 개발 목표를 제시해 기술 개발과 사업화 성공률을 높여줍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중소기업 전략기술 로드맵에 담겨있는 정보들은 R&D 지원 사업 기초 자료로 활용되어 기업들이 지원 사업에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정부의 R&D 지원 사업에 참여하고 싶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중소기업 전략기술 로드맵은 언제 어디서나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URL 또는 QR코드를 이용하시거나 검색창에 중소기업 전략기술 로드맵을 검색하시면 접속 가능합니다. 중소기업을 위한 기술 개발의 현 주소와 미래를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